그거는 저도 알고 있으니까 굳이 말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미래를 향한 전진 사 점 영 전진당 전략기획위원장 김원성입니다. 먼저 부산시당 창당대회를 위해 힘써주신 이언주 창당준비위원장님을 비롯해 이종혁 조직총괄위원장님, 박주원 사무총장님 등 당 관계자들의 헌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조국의 미래를 걱정하며 힘든 발걸음을 해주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뜨거운 동지애를 표합니다. 저는 불과 한 달 전까지 연봉 이억을 받는 씨제이그룹의 중견 간부였습니다. 그런 제가 책을 쓰고 전국 전현직 총학생회장 삼십여 명을 모아서 조직을, 청년 조직을 만들고, 그리고 가족과 주위분들의 눈물겨운 만류에도 이렇게 광야에 나선 것은 문재인 정부의 부안무치한 독주가 계속되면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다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독주를 견제해야 할 야당은 속수무책으로 당하기만 하고 있습니다. 장차관을 하고 판검사를 한 점잖은 어르신들이 모인 그런 야당으로는 민주노총, 전교조 등 견고한 진지를 구축한 좌파 전체주의 세력을 도저히 극복할 수 없다는데 이언주 의원님과 인식을 같이 했습니다.
잠 못 이루는 고민 끝에 청년들과 소상공인, 양심적인 민주세력 등 기존 정당이 흡수하지 못하는 세력들을 규합해서 창당을 통해 반문재인 전선을 넓혀 궁극적으로는 보수의 승리를 위한 여정을 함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익을 보면 옳음을 생각하고 나라의 위태로움을 보면 목숨을 던져라는 안중근 선생의 견리사의 견위수명 정신에 따라 좌파 독재 정부의 모순을 입증하고 이공사공 청년들과 함께 무너져가는 나라를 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전진당 당원 동지 여러분, 문재인 정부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금지 퇴보 정부라 할 수 있습니다. 미래성장 동력인 멀쩡한 원전을 폐지하고 더 일해서 더 많이 벌고 싶은 사람들을 주 오십이 시간으로 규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천오백십이 건의 법안 중 약 삼십 퍼센트인 사백팔십오 건의 법안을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고 기업의 정상적인 활동을 규제하는 그런 법안으로 대한민국을 퇴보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산 오백십이조 원 중 국채를 육십조 원이나 발행해 퍼주기 정책으로 사실상의 불법 선거운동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복지정책에 투입될 세금을 짜내느라 주요 대기업들의 영업이익률은 지난해에 비해 반토막이 났습니다. 양질의 일자리는 사라지고 있고 아무런 일을 하지 않고도 퍼주는 예산으로 소위 청년들은 배급에 길들여져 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상황을 도저히 지켜볼 수 없어 아무 조건 없이 후손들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는 대한민국의 진정한 영웅이신 우리 부모님 세대, 즉 산업화 세대들을 그들은 수구 꼴통이라며 비웃고 폄하하고 있습니다.
청년들도 더는 참을 수 없습니다. 주사파 세력보다 더 정직하게 그리고 상식적으로 삶을 살았으며 땀 흘려 일을 해봤던 대한민국의 젊은 청년들이 이제 역사의 전면에 서야 할 때가 왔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행사는 그동안 정치적으로 소외되어 왔던 청년 세력, 즉 사 차 산업혁명 세대가 앞으로 국가의 중심에 나서겠다고 선언하는 자리입니다. 남은 기간 안에 더욱 혁신적이고 역동적인 청년 중심의 정당이 될 수 있도록 이를 담는 큰 그릇인 이언주 의원님과 함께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의를 이해하고 북돋아준 양심적인 원로 인사들과 함께 기회가 평등한 자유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정의롭고 상식적이며 현실 감각 있는 용기 있는 청년들이 힘을 모아주실 것을 강력히 호소합니다. 함께 꿈을 꾸면 현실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먼 만주벌판 일제에 맞서 목숨을 걸고 항거했던 독립군이 불렀던 독립군가 한 소절을 부르면서 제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잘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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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장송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감사합니다.